예, 안녕하세요. T A G A 타가 It's me. What? 분노, 어설픈 화가 만든 신체 피로, 내 미로, 난잡한 궤도 속의 작은 지도, 혼란한 정신과 다른 조용한 내 비트는 썩어 문드러진 단순히 막힌 너의 귀 속을 찢어버리고 해부 역시 볼품없는 내부, 썩어버린 고막의 일부 전부 바꿔 새로 만든 곳은 에스티 서비스는 확실히 뭐든지 완전히 갖게 해줘 끝까지. 형제들의 랩 싸움에 기가 눌려 날마다 가위 눌려 주둥아리만 못 움직여 밤마다 음, 음, 라임장을 찾다 깨어나 벽에 기대 서보지만 나를 감싼 자만감, 하루하루 반복되는 나의 전율 모두 모두 풀길 원해 내 안의 비밀 코드. 허나 그럴 때마다 천천히 서서히 스네어의 외침에 중독이 돼 빠져드네. 내 힙합은 거침없이 태워버려. 검게 타버린 재를 밟고 어서 일어서렴. 함께 타버린 전사들에게 바치는 언더그라운드, 그대들을 위해 울려 퍼지는 로우 사운드. 크나큰 싸움 뒤에 남는 복수와 경계, 그것은 서로에게 무엇을 주고 남기게 해. 바로 nihility. 허무와 공허만이 남아 바로 nihility. 끝없는 무공간의 자아 아, 아. Yeah, I'm out.